함께 이 통독의 본문은 십삼 장에서 십오 장까지 이어질 내용이고, 오늘 주요 사사였던 삼손의 내용이 이제 언급되고 있습니다. 어, 사사기가 이제 전반적으로 이스라엘의 영적인 암흑기를 다루고 있는데, 그 암흑기의 특성 중에 하나가 점점 점점 그 쇠퇴가 더해져 가고, 어, 이전과 좀 더 다른, 더 심화된, 더 깊어진 어두움의 모습이 보인다는 겁니다. 어, 오늘 일 절만 봐도 그런데요. 어, 사사기에 반복되는 사이클이 있지 않습니까? 평안하다가, 어, 주변 나라의, 주변 민족의 억압이 있어, 예, 그 괴로움 속에, 그 곤고함 가운데 이스라엘이 깨닫고 부르짖게 되고, 부르짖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우시고 그 사사가 구원을 하게 되고 그리고 다시 평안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반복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게 되면 일 절만 봐도 지금 이 사사기가 계속되는 과정 속에 그 타락의 곡선이 어떻게 보면 나선형처럼 점점 심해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게, 일 절을 보시게 되면 보통 이렇게 사십 년의 긴 세월 동안 블레셋 손에 넘겨져 압제를 당하게 되면 어, 앞에서는 그래도 부르짖음이라도 있었는데 오늘 여기 보게 되면은 그 압제의 시기가 길어진 것뿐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스라엘 가운데 부르짖음이 없더라는 겁니다. 부르짖음이 없다는 건 그 압제의 체제에 이미 익숙해져 버렸고 그 패배의 현실에 그 무력감을 당연히 여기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그런 가운데 오늘 한 가정이 소개되는데 이게 마노아 가정입니다. 마노아의 가정의 특징은 지금, 어, 어느 시점인지 모르지만 상당히 늦게까지도 아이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삼 절 보시게 되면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뭐라, 보라, 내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어, 그냥 어떤 일정 기간 임신하지 못한 게 아니라 본래입니다. 본래. 그러면은 어떤 시간이 흘러도 낳을 수 없는 그 어떤 그 임신의 어떤 그 기능 자체가 전혀 이루어질 수 없는 현실이었던 것이죠. 이 불임은 항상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그들의 어떤 운명을 대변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사무엘 새로운 왕이 이렇게 이루어져가는, 왕을 세워가는 사무엘상의 시작에도 이제 한나의 불임으로 시작하죠. 오늘 이 마노아 가정의 불임도 이스라엘의 영적 현실을 대변합니다. 아무것도 생산해낼 수 없는 그 어떤 무력함, 이게 대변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정에 이제 아이의 소식이 들린 겁니다. 이걸 먼저 마노아의 부인이 듣고 남편에게 전하게 되는데, 그 전할 때 칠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하나님께 구별된 나실인으로서 키워서 하나님께 드려질 인생으로서 지금 그 아이가 약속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이걸 듣고 마노아가 자기도 그 현장에 없었기 때문에 다시 듣고 싶었던 겁니다. 얼마나 반가웠겠습니까? 그래서 팔 절을 보시게 되면은, 어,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사람을 다시 보내셔서, 어, 이제 이 아이에 대한 소식을 들려주셨는데 어떻게 행할지를 알게 해달라고 가르칩니다. 어, 부인을 통해 들었지만 자신이 직접 듣고 싶었던 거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마노아의 음성을, 그 목소리를 듣고 그 여호와의 사자를 다시 보내십니다. 마노아가 그 여호와의 사자를 만나서 어, 다시 묻죠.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되길 원하고 이 아이를 그럼 도대체 어떻게 키워야 됩니까? 라고 할 때 마노아 부인에게 해줬던 나실인의 그런 서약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래서 어, 마노아의 부인이 임신한 동안은 포도주를 입에 대서도 안 됐었고 부정한 것을 절대 만져도 안 됐던 거죠. 그리고 낳은 아이 삼손도 그렇게 길러야 했었습니다. 나실인의 서약은 그때마다 달랐지만 그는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나실인이었으니 그 평생이 바쳐진 인생이었습니다. 자, 이런 배경 속에 삼손이 태어난 겁니다. 얼마나 기가 막힌 모습입니까? 어, 그런데 어, 그 가정 속에서 마노아가 이제 여호와의 사자가 자신 앞에 있는 사람이 정도, 예언자 정도인 줄 알았지 여호와의 사자인 것까지 몰랐던 겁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을 묻습니다. 그의 이름을 뭐라고 말하냐면 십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기묘자란 말 종종 들어보셨죠? 이 말은 이해를 뛰어넘는 자라는 것입니다. 이해를 뛰어넘는 자, 설명되지 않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그 이야기를 듣고 마노아가 제단에 이제 소제물을 올려놓는데 이 여호와의 사자가 이적을 베풉니다. 그 바위에서 불꽃이 튀어나오면서 소제를 사르고 그 제물을 사르고 자기도 사라지게 된 겁니다. 눈앞에 떡하니 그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니까 마노아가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럴 때는 또 아내가 더 침착하게 말합니다. 만약 이걸 보고 우리가 죽을 거라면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가 무슨 의미가 있겠냐, 그리고 우리의 제사를 받으시기나 했겠냐라고 또 차분하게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이 흐르고 난 뒤에 이제 삼손이 태어나게 된 겁니다. 어, 삼손이라는 이름의 뜻은 뭐냐면 어, 작은 태양입니다. 그 이스라엘의 어둠을 비칠 수 있는 작은 빛으로 쓰임받게 된 것이죠. 그 아이가 자라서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가 본격적으로 소개되는 장의 십사 장 첫 장은 삼손이 사명자가 맞는가라는 모습이 보입니다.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 딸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블레셋의 그 억압 사십 년의 긴 시간 동안 어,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블레셋을 적으로 삼고 하나님이 삼손을 통해서 구원하려고 하시는데 전혀 그 당사자인 삼손은 구원에 관심이 없습니다. 아시겠지만 삼손은 개인적이며 감정적이며 어, 자신의 욕망을 따라 행동합니다. 철저히 그렇습니다. 응징할 때도 블레셋이 하나님의 적이기 때문에 응징하는 게 아니라 자기를 힘들게 하고 괴롭기 때문에 응징하죠. 사명자의 모습으로서는 전혀 그 어떤, 어, 긍정적인 모습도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laughs> 목회하면서, 어, 그 자녀의 이름을 삼손이라고 지은 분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 뭐 교회 다니면서 자녀의 이름을 삼손이라고 지어본 적이 없잖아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거죠. 삼손은 참, 예, 긍정적이지 않은 면이 많다는 겁니다. 오늘 보십시오. 블레셋의 여인에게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취하겠다고 부모를 졸라가지고 데려갑니다. 그러다가 사자를 만나가지고 그 사자를 죽이고 다시 돌아오는 길에 그 사자의 꿀이 있는 걸 보고 그 꿀을 이제 부모님에게 갖다 주죠. 이 모든 게 뭡니까? 삼손은 나실인으로서의 행동도 전혀 지키지 않았다는 겁니다. 나실인의 행동이 뭐죠? 부정한 거, 시체는 절대 손대면 안 되는데 그 죽은 시체에서, 사체에서, 어, 꿀을 가지고 또 부모에게 드렸던 거죠. 자기도 아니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건 사 절입니다. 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함께 읽죠. 시작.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지를 알지 못하였더라. 지금 철저하게 삼손은 자기 욕망을 따라 움직이고 있고 보고 듣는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지만 이 사 절의 말씀은 뭐냐면 한마디로 그 일을 통해서도 이루어지는 하나님 뜻이 있더라는 겁니다. 아무도 알지 못했다는 것이죠. 어, 블레셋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일이 삼손의 개인적인 욕망을 따라 이루어진 일들 속에 함께 포함되어 이루어지고 있더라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삼손은 철저히 개인적으로 움직이고 있지만 그 일마저도, 어, 사용하셔서 블레셋을, 어, 진멸한 일에 쓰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삼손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을 이룬 인생을 쓰임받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거를 결과적으로 해석해서 자신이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뜻이 이루어졌으니까 자기가 한 일이 한 일이 정당하다 또 이렇게 말하는 것도 아니겠죠. 어쨌든 사 절의 초점은 뭐냐? 아무것도, 예, 그 블레셋 체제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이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그 한 사람 삼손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어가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앞에까지 사사들은 그 특징이 뭐였습니까? 그래도 함께 움직였습니다. 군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철저히 개인적입니다. 이게 바로 사사기가 어떤 형편 속에서 이스라엘까지 갔는지를 보여줍니다. 공동체성을 상실했습니다. 적어도 이렇게 삼손이 힘센 모습을 보여주면, 어, 이스라엘이 야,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가 보다 하고 뭐라도 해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죠. 그 특징 중에 하나가 십오 장에 나오는데 십사 장에는 결혼하면서 퀴즈도 내고 그러다가 이제 삼손이, 음, 문제를 어렵게 내잖아요. 절대 맞힐 수 없는 강한 것에서 단 것이 날고 이거 자기가 사자에게서 꿀을 얻었던 경험을 가지고 낸 거니까 자기밖에 모르는 거죠. 근데 아내를 추궁해가지고 답을 얻어내가지고 결국 알게 되죠. 이거를 삼손이 열받아가지고, 어, 예, 그 약속했던 옷을 취하고 가는 과정 속에서 아스돗 아래에 있는 삼십 명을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애따 옷을 얹어주고 다시 오는데 이제 차분해지고 난 뒤에 아내를 다시 보러 갔지만 아내가 다른 사람에게 내어주죠. 이거 보고 열받아가지고 또 화를 냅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또 블레셋 사람을 찢습니다. 이게 다 개인적으로는 움직이고 있지만 그걸 통해 하나님이 지금 역사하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팔 절에 보시게 되면 십오 장 팔 절에 에담 바위 틈에 숨어 있는데, 이제 숨어 있는데 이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고 삼손이 이런 짓을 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유다를 협박합니다. 유다가 어떻게 말하는지 보십시오. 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십오 장 십일 절입니다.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 이르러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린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유다가 어, 여러분 좀 기억을 더듬어 보시면 사사기에 가장 먼저 예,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갔던 예, 지파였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건들이 이제 갈렙과 함께 쭉 언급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보시게 되면은, 어, 오늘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블레셋이 우리를 통치한다. 하나님 백성의 자존심마저도 다 잃어버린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 삼손이 나는 행한 대로 해가, 그냥 내가 그들이 행한 대로 대갚아줬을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밧줄에 묶어가지고 어, 지금 삼손을 그 삼손을 어, 이 블레셋에게 내어주게 됐죠. 그래서 십삼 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은 단단히 묶어가지고 예, 내어줍니다. 여러분 여기 뭘 보게 됩니까? 적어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삼손이 하나님 주신 힘을 갖고 있다는 걸 안 거예요. 근데 그걸 결박해버려요. 오히려 삼손을 문제시 여깁니다. 너 지금 이러면 그나마 지키고 있던 이 삶도 빼앗길 수밖에 없어. 철저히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 삼손이 붙잡혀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그를 가만히 두지 않으시고 큰 힘이 임하게 됩니다. 십사 절 하반절을 보시게 되면은 여호와의 영이 갑자기 임하셔서 삼손을 묶고 있던 밧줄을 예, 불탄 삼같이 불에 탄 것 같이 끊어버리십니다. 나비, 삼손이 눈에 집히는 무기를 들죠. 무기라고도 할 수 없는 쇠퇴뼈, 이제 막 죽은 나귀의 턱뼈를 줍습니다. 어, 그 부정한 것을 또 들죠. 근데 그런 중에도 하나님은 천 명을 죽이게 하십니다. 어, 그리고 나서 그 현장을 보고 있던 삼손이 뭐라고 말합니까? 십칠 절 보실까요? 그가 말을 마치고 에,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것을 라만데이라. 음, 어, 어, 야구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 야구 타자들이 멋지게 홈런한 다음에 방망이를 던지는 모습을 보죠. 이게 빠던이라 그러는데 바로 그거 하고 있는 겁니다. 나귀 턱뼈로 싹 열, 천 명을 죽인 다음에 참 멋짐에 푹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십팔 절입니다. 십팔 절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삼손이 심히 목말라 여호와께 부르짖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천 명을 죽인 자이기도 하지만 물 한 모금의 목마름에 무너지기도 하는 자입니다. 라맛 레히라는 것은 자기 명성이었습니다. 나와라, 나 이 정도 했다. 그 순간에 하나님은 그의 교만을 치시고 목마름으로 그를 죽음의 공포에 몰아넣으십니다. 여러분, 천 명도 무찌를 수 있는 게 삼손이기도 했지만 물 한 모금에 무너지는 것도 삼손입니다. 이게 이스라엘에게 뭘 말하는 걸까요? 이전 날에 하나님과 함께하며 놀라운 일을 이루기도 했던 이스라엘이기도 하지만 물 한 모금에 무너지는 삼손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도 이스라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삼손이 이후에 보여주는 모습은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기대이기도 했습니다. 그가 그렇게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묵한 곳에서 물을 내셔서 물을 먹게 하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때 삼손이 그 현장, 그 샘의 이름을 뭐라고 말하냐면 엔학고레라고 합니다. 엔학고레. 이거는 상식적으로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엔학고레, 이 말의 뜻은 뭐냐면 부르짖는 자에게 샘을 주시는 하나님. 예, 뭐 두 분이 계시니까 하는 말이지만 음, 이거에 마음에 참 무거움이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엔학고레가 되면 좋겠습니다. 라맛 레히 할 수 있는 것도 사실 없긴 하지만 우리가 나름 이루어진 것들에 스스로 교만하여 무너지지 않고 목마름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연약함을 깊이 인식하면서 엔학고레 하면 좋겠습니다. 삶의 자리에 여러분의 고통으로 여겨지는 그 현실 속에 또 우리 공동체에 부르짖을 때 샘을 주시는 하나님을 많이 경험해서 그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죽은 곳이 회복되고 어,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문제들이 해결되는 은혜들이 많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라맛 레히가 아니라 엔학고레가 되면 좋겠습니다. 부르짖는 자들에 의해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는 곳. 그래서 공동체가 기도하는 자리에 그래도 시간을 내고 마음을 들여 함께하는 이들이 세워져 가면 좋겠고, 어, 정말 공동체 가운데 이런 은혜가 절실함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들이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오늘 삼손이 보여줬던 라맛레히에서 엔학고레 하는 이 장면, 이건 이스라엘에게 절실하게 필요했던 모습이었고 오늘 이 시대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삼손이 세 밧줄에 둘둘 묶였던 것처럼 사실 우리를 묶고 있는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자유케 하시사 우리에게 라맛레히의 승리도 주실 뿐만 아니라 겸손히 하나님을 부르짖으면서 주신 은혜로 사는 엔학고레의 은혜도 누리면 좋겠습니다. 곳곳에 기도하는 이들이 일어나고 또 목장이 모일 때마다 함께 부르짖고 그래서 그곳에 샘을 담으시는 그 움푹한 곳에 샘을 터뜨리셔서 목마름을 해결하셨던 것처럼 우리 공동체에 그런 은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기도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